Feels like I've known you my whole life, but nothing more than friends this whole time. Summertime's keeping rocks so innocent. 지금 7시에 일어났고 10시에 습니다 好了,好了,一下它就下了。這是這這這巧克力啊。是朱鋼的牌子。<noise> <noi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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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 어딨지? 트와이스캐이 어딨어? 우와, 됐다! 저는 파이베이 그래도 삼견님카페 가보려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다. i guess so Don't gotta pretend, don't gotta dance around it, no I've been dreaming about a midnight, all night got of kiss been Making up for everything we ever missed Yeah, there's something about your sweet smile It's just different this time So baby lean in, like you mean it Put your lips on mine friends forever we don't got to stay friends forever no 알러지가이다 음. 와이파이가 있을까요? 시시, 아, do you have a wifi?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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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가 1 아, 1 9거든요 아, 제가 오늘 아침 아, 먹은 아, 거 보여 비싼 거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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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그 저기 대학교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대학교 원래 안에 들어가서 자전거 타고 돌아다니다가 학식을 먹을 수 있대요. 그것도 되게 뭔가 감성이 있어서 그렇게 하려다가 이거 낭만이고 나발이 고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말도 안 나오고 몸공이 샤워하고요 어떡하냐면. 몰라. <laughs> 아니, 가방에 있는 물티슈가 따뜻해졌어요. 뭔가 아, 식전티슈 같은 느낌. 아야... 아... 어떡해... 나 여기... 빨리 갔다 어? 아, 알로에 가서 갈라야겠다 어디 가고 싶어요? 어떡한가? 여기서 3분 거리여서 거기 가서 커피 한잔더 마시고 푸딩도 먹어보려 그렇게까지 팩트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여기 브런치를 많이 팔아서 음 드시러 오시는 거아 추천합니다. 바람이 <laughs> 근데 여기 거리가 너무 이뻐요 이쪽 거리 그. 거었어요 저쪽에서 힙합이랑 K-pop이네요. <laughs> 신기하다. 개만 점점 좋아진다. 대며든다? 맞나? 중정기영당 보시고 여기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걸어서 한 5분? 7분 정도 걸려서. 이거 어, 나 얼굴 좀 심한데? 맞나, 이제? <laughs> 입술을 발랐다. 어, 베타 얼굴 많이 탔다. 음. 음. 벌써 탄거 보이죠? 여기는 자전거 타서 엄청 빠졌는데 모르겠다. 모르겠어요 저는. 근데 시퍼링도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스페인 맥주도 팔아요. 맥주는 가져다가 먹는 거고 메뉴는 사진 보여주면 그냥 해줍니다. 아치얼스. 터져서 갑자기 엄청 뭐 많이 먹을 수도 있는데 그냥 먹어보자는 거야. 그냥 먹어 보자는 뭐 거야. <laughs> 나왔다. <laughs> 먹어 볼게요.헐 너무 맛있겠다. 짜잔 볶음밥. 음. 짜잔 <laughs> 샐러드 튀김. 근데. 양이 별로 많진 않네요. 많은 줄 알았는데. 오히려 좋아. 바로 먹지. 아. 음! 있다. <목소리도> <목소리도> 한국은 음, 바아 내일은 내일 생각나는데 야시장 갔다가 먹고 동생가랑 그 주변 둘러보고 커스키고또 먹을라고요. 없어고 없거든요 여기 포장 가능한지 물어보고 볶음밥 좀 덜어내고 조금만 먹고 모닝글로리 같은거 하나 더 시켜보려고요 만약에 된다하면 자 번역도 캡처다 해놨고 해볼게요 와이마이 다와이마 This food packing and I order this one and this packing. This is packing and, and I order this. This is not packing. I'm eating here and this is packing. In here? Yeah. Yeah, yeah, yes. 러파요테이니까 먹는 블로리 같은 더 맛있었어요 먹고 갈게요 음. 너무 맛있다 음. 나 야채도 먹고 싶었는데 약간 와 어, 너무 맛있다 어, 맥주 하나 더 먹어야겠다 음, 무맛있어 음. 음. 여보세요. 어. 아이고, 속상하겠네. 알아보고. 어. 아. 음, 저는 하겐다즈 블루베리 맛 가져왔습니다. 솔 지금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음, 쿨해보 뭐 했는데. 하겐다즈일 줄은 몰랐어요. 지금 제가 더위를 먹긴 했나 봐요. 왜냐면 여기 원래 처음에 들어오면 엄청 춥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냥 그래요. 단단히 더위를 먹으셨다, 지영 씨가. 아, 역시 맥주는 시원하게 넣어 놔야 돼요 아까 러차우에서 먹은 맥주보다 지금 이 맥주가 훨씬 맛있네요 음 블루베리 크림이네요 그냥 상큼한 맛을 원했는데 내가 잘안 맞네 니 네, 잘못이다 여행 나오면 그냥 맥주를 가볍게 마시는 편인데 가볍게? <laughs> 뭐 여튼 마시는 편인데 자전거 탈때 느낌이 좋긴 하더라고요 어 헉, 너무, 너무 미치겠어 차했거든요 걸어오는데 와 너무 힘들다 했는데 이제 그.. 뭐야? 불어 풀자마자 바로 괜찮아졌습니다 빵빵핏이 뭔가 띵띵 팅했죠 뭐지?